제주도는 넓지는 않지만 섬 전체가 관광지라 할 만큼 가볼 곳이 많죠. 제주 여행지를 3회째 소개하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제주시를 기준으로 오른쪽 부분에 있는 곳들 중에서 가볼 만한 산책로와 해변, 맛집과 카페, 그리고 공연을 보면서 식사할 수 있는 특별한 공간을 소개합니다. 함덕해수욕장은 협재해수욕장, 김녕해수욕장과 함께 바다색이 가장 예쁜 3대 해수욕장으로 꼽힙니다. 물이 맑고 수심이 얕아서 가족 단위 피서지로도 좋습니다. 해수욕장 서쪽의 작은 섬들이 구름다리로 연결되어 파도 풍경을 감상하며 가벼운 산책을 즐기기에도 좋습니다. 겨울철에 방문하면 특별히 함덕 블루라고 명명하고 싶은 바다색을 볼 수 있습니다. 함덕해변 부근에 있는 맛집인데 샤브샤브 맛집이지만 해물 톡칼국수와 흑돼지 해장국 맛도 좋았습니다. 함덕해수욕장에서 동쪽으로 해안도로를 따라 월정해수욕장까지 드라이브하는 시간을 가져도 좋습니다. 짙은 먹색의 현무암과 눈이 시리게 파란 바닷빛이 어울린 풍경이 모든 시름을 잊게 합니다.
해안 드라이브 중에 만난 카페인데요. 커피 맛이 좋고 정적인 풍경이 정말 아름다운 카페입니다.
Hold you in my arms. I will carry you on my shoulders as long as I'm.
모자 좀 올려봐, 올려봐.
동백동산은 순환형 산책로가 조성되어 있는데 우리는 반시계 방향으로 산책을 시작합니다.
2.5km.
순환 탐방로가 5.1km인데 먼 물가까지는 2.5km이니 전체 코스의 중간쯤 됩니다. 바닥에는 푹신푹신한 야자 매트가 깔려 있어서 걷기에는 편하네요.
지금 한낮인데 무슨 저녁 무렵 숲길을 걷는 것 같아.
이정표가 수시로 있어서 남은 거리를 안내해주고 있습니다.
11번에서 1번.
동백동산은 용암언덕 위에 원시림이 형성된 곶자왈입니다. 15종이 넘는 멸종위기종을 포함한 1500여 종의 생물이 서식해서 세계가 함께 지켜야 할 람사르 습지로 지정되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숲이 아름다워 2017년에는 아름다운 숲 전국대회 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이끼가 자욱하네.
습지래요, 여기가 습지.
예, 이끼가 자욱해.
돌에는 이끼가 가득하고 숲 아래에는 양치식물이 자라고 있습니다.
고사리하고 바닥으로는 고사리가 다 피어. 고사리 맞나?
이곳은 원래 동백나무가 많다 하여 동백동산이라는 이름이 붙여졌지만 동백나무 이외에도 난대성 수종이 함께 자라고 있습니다.
와, 이거는
동백나무 키가 엄청 높아요. 예.
산책로 주변으로 토종 동백나무가 많지만 요즘에는 꽃이 별로 피지는 않는다고 합니다.
아, 여기가 곶자왈이구나.
숲에 들어선 지 50분 만에 중간 지점인 먼물깍에 도착했네요. 먼 물은 마을에서 멀리 떨어진 물이라는 뜻이고 깍은 끄트머리라는 의미라고 합니다.
여기서 또 2.5km.
제주도는 대체로 빗물이 바닥에 고이지 않고 지하로 스며드는데 이곳은 파오이호이 용암지대라 빗물이 고인다고 합니다. 곳곳에 주민들이 살았던 흔적들이 많이 발견됩니다.
여기에 물이 이렇게 흘러 들어오게 돼 있어.
노루통은 야생 노루를 잡기 위한 노루 함정입니다.
이런 게 노루턱이라 하지 않았어?
이거였나?
어, 노루 잡는 거.
앞에 이탈리안 식당이 있는데 그리 가지 말고요. 왼쪽 편으로 탐방로가 있습니다. 그리 가세요.
천천히 한 바퀴 산책하는데 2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동백동산에서 가까운 곳에 제주 4.3 유적지가 있습니다. 제주 4.3이 한창이던 1948년 11월부터 중산간 마을들은 토벌군에 의해 초토화되었습니다. 이곳 선흘리도 11월 21일 마을 전체가 불에 타서 수많은 주민들이 죽고 재산 피해를 입었습니다. 선흘리 주민들은 1949년 봄 당국의 재건 명령에 의해 사각형 모양의 성을 쌓고서야 고향에 돌아올 수 있었는데, 길이 500m의 이 성은 무장대 습격 차단이라는 명분과 함께 주민들을 통제하기 위한 수단이 되었습니다. 마을에 젊은 남성들이 거의 없었기 때문에 성을 지키는 일은 여성들과 노인들이 몫이 되었습니다.
동그랗게 된 거야.
그런가 보네.
원래 성터는 사각 모양이었지만 주민들이 거주하고 있어서 전체적인 복원은 하지 못했습니다.
성 안의 주거지는 허름하고 좁은 가건물이 전부였습니다.
이거 솥단지 걸어놓고 이렇게 살았구만.
이 좁은 곳에서 5가구의 주민들이 살았다고 합니다. 이 낙선동 성터는 2008년 4.3 중요 유적지로 지정되어 성담, 초소 등이 정비되었습니다.
어제 가서.
Tables, scare the monsters under your bed. Deep and abiding,
제주의 동쪽에 있는 섭지코지는 일출 명소로 유명하지만 일몰 풍경도 아름다운 곳이라 일몰 시간에 맞춰 방문합니다.
I will do everything I can.
섭지코지는 코지라는 지명에서 알 수 있듯 코의 끄트머리 모양으로 삐죽 튀어나온 지형입니다.
You will grow up in the blink of an eye and move out and be on your own. But no matter what comes your way,
정상에 서 있는 하얀 등대의 모습이 붉은 노름이 붉은 흙빛, 검푸른 바다 위 우뚝 솟은 선돌과 조화를 이루는 풍경은 이국적인 정취를 불러일으킵니다.
liking for you is all I need. Until my heart gives in, I will do everything I can for you.
초겨울에는 노란 야생국화가 뿜어내는 국화향이 쉼없이 코를 자극합니다.
Deep and abiding, liking for you is all I need. Until my heart gives in, I will do everything I can for you.
One, two, the things you do when you room when you're All alone. 3, 4, you want more, more of whatever cure that was. 5, 6,
식당은 2층으로 올라가면 됩니다.
when you're drunk, when you're drunk, when you're drunk, when you're drunk, when you're drunk.
식당 뒤에 광어 양식장이 있는데 직접 양식한 광어를 요리합니다.
Game. 9, 10 feels like heaven. You're crying 'cause you
모든 메뉴가 광어인데 광어 탕수어는 꼭 맛봐야 한다고 해서 주문했습니다. 광어살을 튀겨서 만든 탕수어예요.
찍어서 보여줘봐.
이 식당의 인기 메뉴입니다.
광어 탕수어.
식사 후에는 식당 앞 해변 산책로를 따라 가볍게 산책해도 좋습니다. 표선 쪽에서 조용하면서도 바다뷰 좋은 카페를 찾는다면 해비치 불떡을 찾아가세요. 바다 바로 앞이라 창가에 앉으면 파도 소리가 들리고 날씨 좋은 날은 햇살까지 완벽합니다. 야외로 나가서 차를 마실 수도 있고 바닷바람 쐬러 해변으로 나갈 수도 있습니다. 해녀의 부엌은 지역 어촌계와 손잡고 해녀 유휴공간을 재생시킨 곳입니다. 김춘옥 해녀의 인생 연극을 관람하면서 해녀의 정신이 깃든 식문화를 접할 수 있는데 제주의 음식을 총망라해서 맛볼 수 있습니다. 해녀 이야기는 러닝타임 2시간 20분으로 진행됩니다. 종달리 1등 해녀 김춘옥 할머니와의 인터뷰 시간도 있습니다. 해녀의 부엌 북천점도 운영되는데 종달점과는 약간 다릅니다. 이번에는 제주도의 오른쪽 부분에 있는 선흘 동백동산과 함덕해수욕장, 섭지코지 그리고 표선지역을 소개했습니다. 다음 여행지에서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